다음 값 또는 합성함수를 구하시오. 항상 뒤에가 먼저예요. 뒤에가 얘가 먼저야. G F2, F2는 얼마냐? F2는 여기 1 대입하는 거지. 1 대입하면은 2는 4 플러스 1 5네 5. 얘가 5니까 G5. G5는 여기 5를 대입하는 거지. G5 5의 제곱이네. 얼마? 25. 자, 끝. 자, 얘 뭐야? H에 얘부터 하는 거지. G-3부터 뭐 쓰지 뭐. G-3 이렇게 쓰자. 이렇게. 뭐 H에 G-3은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야. 제곱해야지. 마이너스 3의 제곱 9 H9. H9는 여기 9를 대입하는 거야. 얼마니? 마이너스 8. 끝. 자, 얘는 함수를 구하는 거나 G 동그라미 F 얘부터 구하는 거야. 가로부터. 자, G F F를 먼저 하는 거지. 이렇게 G FX. 자, 지금 얘부터 하는 중이야. 그럼 얘는 G에 FX는 맨 앞에 있네. 2x 더하기 이렇게 적고, 그 다음 G에 2x 더하기 1은 여기 G에 X가 들어갈 자리에 요거 대입하는 거니까 2x 플러스 1에 어떻게 제곱 이렇게 되겠네. 요거 전개하면은 4x 제곱에 플러스 4x에 플러스 1인가? 자, 요게 지금 G 동그라미 F를 구한 거야. H 가로하고 G 동그라미 F를 미리 구했지? 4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이렇게. H는 이만큼을 다 대입해야 돼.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x에다가 저걸 다 대입해야 돼. 가로 안에 있는 거를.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에 뒤에 플러스 1 있지 이렇게. 요거 사라지니까 답은 뭐겠니? 마이너스 4x 제곱에 마이너스 4x. 요게 요거 계산한 거.